자, promise. 자, 이거 모음이 뭐뭐 있는지 좀 볼까요? 모음 O 있고요. I 있고요. E가 있죠. 그럼 자음은 어떻게 될까요? P도 자음이고 R도 자음이고 M도 자음이고 S도 자음이잖아요. 자, 근데 여기에서 나열을 하는데 적어도 두 개의 모음이 이웃하는 거니까 뭐 OI 하고 막 이렇게 있다가 E 이렇게 돼 있어도 적어도 두 개의 모음이 이웃하는 경우네. 그렇죠? 이런 경우도 있을 거고요. 또 O, E, I 이렇게 세 개가 붙어 있는 케이스도 있겠죠. 이런 경우들을 어떻게 헤아릴 거냐야. 그럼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이렇게 할게. 전체 경우의 수에서 뭘 뺄 거냐면 완전히 다 모음들이 떨어져 있는 케이스. 막 모음들이 떨어져 있어. 막 이렇게 O, I 이렇게 떨어져 있다. 뿔뿔이. 이런 것들만 다 빼주시면 남는 거는 이웃하는 애들이 이렇게 두 개라도 이웃하는 애들이 있겠죠. 두 개든 세 개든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자, 여기는 뭘 뺀다고요? 모음이 모두 떨어져 있는 케이스. 모두 떨어져 있는 케이스. 떨어져 있는 경우의 수를 뺄 거라고요. 자, 그럼 모음이 떨어져 있다는 얘기는 자음이 이렇게 P, R, M, S가 있잖아요. 이 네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인 4팩까지에다가 모음이 어디 오시면 되겠어요? 여기 자리, 여기 자리, 여기 자리, 여기 자리, 여기 자리 이렇게 오면 모음들은 다 떨어져 있겠죠. 이해돼요? 몇 군데야? 다섯 군데 중에서 몇 개를 골라요? 세 개를 골라서 여기에 O, I, E냐 E, I, O냐 순서 고려해서 나열하는 가지수죠. 오케이? 자, 그러니까 OP3겠죠. 다섯 군데 중에서 세 군데 선택해서 그 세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. 됐습니까? 그럼 전체 경우는요. 일곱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하는 거니까 여기가 7팩이 될 거고요. 이렇게. 이해돼요? 자, 그러면 선생님 이거 계산합니다. 선생님은 여기 4팩이 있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할 거야. 7, 6, 5, 4팩 이렇게 써도 되겠죠. 7팩은. 여기는 4팩 곱하기 여기는 5, 4, 세 번 곱하니까 이렇게 된 거고. 이해됐어요? 자, 그러면 요거 5팩, 여기도 5팩인 거 아시겠죠? 5팩으로 묶어내주시면 7, 6, 40인 거고 마이너스 12인 거고 이렇게 됐겠네요. 돼요? 5팩은 120. 이거는 얼마인가요? 30. 이렇게 되겠다. 그러면 12 곱하기 3은 36인 거고 공 두 개 있으니까 3600이네요. 답이. 됐습니까? 계산하시면 3600입니다. 3600.